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미즈노 프로 프렉시킵 레더가 적용된 오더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엄지 쪽에 자수로 드셨고 손등에도 이렇게 미즈노 프로라고 자수가 들어가 있는, 어찌 보면은 눈에 띄는 화려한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실 색상도 이렇게 보시면 그냥 실이 아니라 약간 무지갯빛 나는 실로 적용을 해서 좀 더 눈에 많이 띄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가죽이 상당히 보들보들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출시가 돼서 오더를 받으시자마자 바로 이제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맡겨주셔서 근래에 나오는 파란 가죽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져봤을 때 상당히 곱고 촉촉한 느낌이 듭니다. 듀얼 힌지가 들어가 있는 약간 좀 와이드한 느낌이 나는 글러브이기도 하고 좀 좁게 쓰는 글러브이기도 한데, 고객님께서는 약간 이렇게 틀어서 글러브를 쓰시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틀어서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좀 얕게 틀어 쓰면서 수비할 때 이쪽을 많이 활용하는 그런 타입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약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글러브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 고객님께서 선호하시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보는 느낌은 상당히 화려하고 곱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무게감도 가볍고, 미즈노 오더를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 요즘 칼라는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파란색 가죽이 제 개인적으로 상당히 눈에 띄고 이쁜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약간 옆으로 틀어진 느낌. 그렇지만 글러브 자체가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완전 그런 흔히 쿠보타 그런 것처럼 완전히 틀어진 느낌은 아니고 살짝 이렇게 틀어진 느낌으로 작업을 했고요. 고객님께서 이런 라인으로 이렇게 움직이게 쓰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엄지가 살짝 올라오는 이런 느낌. 아마 제일 잘 어울리는 그런 모양이 아닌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이 이렇게 잡히는 이런 느낌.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고요. 한 칸 반? 한 칸? 이런 느낌. 그리고 공은 이렇게 잡힙니다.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포구면이 넓은 그런 글러브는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와이드로 넓은 느낌의 글러브도 아니고요. 그래서 가장자리 각을 잡았어도 이렇게밖에 여유가 없는 작은 사이즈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선호하시는 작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딱 쓰기 좋고요. 공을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았으면 공 빼기도 상당히 수월한 그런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이 작으시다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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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지겠지만 지금은 최대한 좀 넓게 이렇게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와이드하게, 와이드한 글러브는 아니지만 와이드한 느낌이 나게 이렇게 움직여지고요. 공은 아까 보신 대로 그냥 탁탁 들어옵니다. 넓어서 꽂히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가볍게 툭툭 잡히는 느낌입니다. 워낙 야구를 잘하시는 분이시라 제가 봤을 땐 이 정도 되면 <laughs> 그냥 바로 캐치볼 하시면서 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새 상품은 새 상품이기 때문에 캐치볼 좀 하시면서 감 잡으시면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작업하면서 느낀 거지만 이 파란색 가죽이 상당히 색깔도 이쁘고 곱습니다. 상당히 고와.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아마 미즈노 오더들의 파란색 가죽은 이렇게 곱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랑, 빨간, 흰색, 노란색으로 배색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조금 아담합니다. 아담한 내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엄지 쪽에는 프레시킵 레더, 새끼 쪽에는 하가제펜, 그리고 바닥면에는 미즈노 프로 오더 이렇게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웹은 V웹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실색상도 단색이 아니라 이렇게 무지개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손등에도 자수가 들어가 있고 바닥면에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고객님 원하시는 대로 좀 끝을 잡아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도록 작업을 했고요. 공은 그냥 이렇게 가볍게 날라와도 잘 잡힙니다. 하지만 이거는 새 상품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끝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받으시면서 손에 조금 더 맞춰주시면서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은데, 글러브가 익숙해졌느냐 안 졌느냐의 차이기 때문에 받으셔서 착수하시고 모양 좀 본인 손에 맞게 조금 잡아주시고 캐치볼 하시고 그렇게 쓰시면 쫀득쫀득하고 쓰기 편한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미즈노 프로 오더 프렉시킵 레더가 적용된 V웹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